예, 안녕하세요. 한상기입니다. 르노삼성 큐엠식스와 현대 싼타페 이천십칠 년 싼타페 간단하게 내외관 디자인 비교 어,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루엘의 이재린 기자와 같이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어, 두 차 중에 디자인은 뭐 어떤 차가 더 괜찮아요?
음, 큐엠식스 디자인이 확실히 요즘 차처럼 좀 나눠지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저는 뭐 큐엠식스도 괜찮은데 싼타페 이 디자인도 저는 말끔하니 해서 저는 둘 다 괜찮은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이게 새 차기 때문에 큐엠식스가 좀 더 더 새 차 같은 느낌은 있죠.
음, 네.
예, 차체 사이즈는 이제 육안으로 보기에 어때요?
어, 육안으로 봐서는 둘이 같은 비교할 수 있는 차 같아요.
예.
경쟁차 같아요.
예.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월- 본래 큐엠식스 전신은 큐엠파이브는 싼타페보다는 아래에 위치했었죠.
그렇죠. 근데 이제 숫자나 높이고, 어, 차도 키우고 실내에도 고급화하면서, 어, 이렇게 급으로 하나 올린 셈이 됐죠.
네. 네네, 맞습니다.
큐엠식스가.
네, 네,
예. 어, 차체 사이즈의 경우에는 사실 싼타페가 전체적으로 더 커요. 근데 이제 휠베이스만, 어, 큐엠식스가 오 밀리미터가 길고요.
네.
근데 어, 문제는 이 큐엠식스가, 어, 이 비슷한 급의 사이즈 에스유브이에 비해서 전폭이 좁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저게 이제 앞뒤로 보시면은 저 램프류 그리고 앞에서는 저 그릴을 양옆으로 수평으로 쭉 잡아 빼서 그런 다소 좁은, 수치적으로는 좁은 폭을 상쇄시키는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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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그래도 큐엠식스가 확실히 이렇게 전면에서 보면은 폭이 좁다라는 생각은 들더라고요.
네.
예, 네.
하지만 이렇게 봤을 적에는 싼타페보다 후, 엔진 후드가 좀 더 낮은 게 보이실 거예요.
예, 예, 예.
그것 때문에 좀 더 납작하게 에스유브이인데도 네, 그런 게 좀 더, 어, 다이내믹한 자세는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예, 납작한 맛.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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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재린 기자가 지금 시트에 앉았는데 어때요? 시트는?
어, 약간 높은 감은 있는데요.
예.
에스유브이에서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수준의 높이고요.
예, 시트.
그리고 시트 포지션 잡기는 편합니다.
예, 시트 재질은 어때요?
그 재질은, 어, 가죽이긴 한데 좀 단단한 탄탄한 가죽의 느낌이라서, 어, 몸을 이렇게 확 감싸지는 그런 맛은 좀 덜한 것 같아요.
예. 예. 음, 예. 저 같은 경우에는 이 가죽의 질이 좀 떨어진다고 느꼈습니다. 지금은 이재린 기자가 다시 이제 싼타페에 앉았는데 싼타페는 <laughs> 어때요? 비교해서?
지금 저 차에 앉았다가 이 초 만에 이 차를 타니까 어, 싼타페가 위, 훨씬 윗급인 것 같아요.
예. <laughs>
예, 제가 말 단어 선택을 잘 못하겠는데
예. 예. 그러니까 소재, 그러니까 소재라든가, 아,
단순히 눈에 보이는 것만이 아니라 손에 잡히는 거, 그리고 몸이 일단 등과 엉덩이가 느끼는 이런 시트의 착좌감이, 어, 얘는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한 번에 느껴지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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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 그러니까 큐엠식스에 상대적으로 비교해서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 소, 실내 소재 같은 건 어때요?
소재적인 것도, 어, 아쉬운 부분이 지금 몰아보진, 지금 몰아보진 않았지만 아쉬운 부분이 보이지 않아요.
예.
느껴지는 부분도 없고, 뭐 버튼, 이런 주유구 버튼이라든지, 어, 네, 아쉬운 부분이 보이지 않아요.
예. 시트 포지션 어때요? 지금 제가 두 차 모두 최대한 밑으로 나, 내려놓은 상태인데 시트 포지션 어때요?
저랑, 저랑 한상기 기자가 거의 시트 포지션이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예, 그걸 감안하더라도 이, 이 차도 마찬가지로 이거는 큐엠식스도 그랬는데 어떤 별다른 큰 조작 없이 운전 자세는 쉽게 나오는 편이고요.
같죠, 거의. 예. 예.
차이점이 있다 그러면은 이 시트는 몸을 전반적으로 잘 지지해줘요. 차를 굳이 지금 몰지 않더라도 내가, 내가 시트에 딱 붙는다는 느낌이 한꺼번에 오는 게 있네요.
예.
그런, 그게 큰 차이 같습니다.
예, 포지션은 어때요? 높이. 그 시야. 예.
높이는, 어, 높이는 큐엠식스가 좀 더 높아요.
큐엠식스와 비교해서 어때요?
좀 더 높고요.
아, 그래요. 예, 지금 같은, 같은 조건에서, 예.
네. 근데 높은, 아, 높은 만큼 쟤는 그리고 이, 내 차의 덩치감이라든지 그런 게 보닛이 양, 양 휀다가 보이거나 아니면 보닛이 잘 보이는 것 때문에 가늠하기가 쉬운, 쉽다는 장점이 있고요.
예. 예.
대신 얘는 낮게 앉은 만큼 이 windshield나 이런 시야는 좀 더 이 싼타페가 좋습니다.
예. 싼타페 시야 디자인은 어때요? 싼타페의 경우?
보시면, 어, 얘는 버튼이 많아요. 일단 그리고 보기에도 옛날, 그러니까 옛날 차와 지금 차를 나누는 경계가 저 큰 스크린은 아니지만 좀 더, 음, 정돈할 수, 정돈한다는 마음만 먹으면 정돈할 수 있을 것 같은 디자인, 아, 버튼 구성입니다.
예. 예.
그런데도 그렇게 노후화됐다라는 느낌이 들, 크게 들지 않는 이유는 이런 소재의 활용인 것 같아요.
예. 예.
여기만 보더라도 지금 몇 가지 소재가 들어갔냐면, 어, 같은 플라스틱처럼 보이지만 여긴 우레탄, 그리고 두 가지의 종류가 다른 플라스틱, 그리고 이 다이얼에는 또 이렇게 이 다이얼류에는 감은 고무, 고무 마감, 이렇게 소재를 적재적소에 썼다는 느낌이 오거든요.
예. 참고로 이 차는 저 Exclusive Special이라고 가장 비싼 트림이고요.
그런,
어, 요거 버건디도 새로 추가된 트림이거든요. 그래서 다른 싼타페보다는 좀 더 아마 고급스러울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런 부분 때문에 실제로 탑승자가 느끼는 감성적인 만족도가 클 것 같습니다.
예. 예. 기어레버 주변의 이 실내 공간은, 어, 어때요?
이 부분도 지금 조작해 보더라도 버튼에 눌리는 이런 텐션이라든지, 그리고 사용 빈도가 얼마나 빈번한지나 아니면은 같은 연관성이 있는 버튼끼리 모아둔 것들, 이런 파킹 어시스턴트 관련 버튼들을 모아놓은 것도 지금 부족하지 않은, 아쉬운 부분 없는 것 같아요.
예. 예. 다시 큐엠식스에 탔습니다. 큐엠식스 센터페시아 디자인 비-, 같이 비교해 보면은, 예, 월등하게 심플하네요.
약, 네, 심플하죠. 그리고 미래, 그러니까 굳이 싼타페와 놓자면은 좀 더 미래차 같은 느낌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모든 걸 구현을 하니까요.
예.
어, 이런 메뉴들을 전부 다 집어넣어서 아까 한상기 기자가 얘기한 것처럼 메뉴를 찾아 들어가야 된다는 불편함은 있지만, 음, 여기가 대신 이제 전부 정리가 됐고, 이 화면에서 이게 팔 점 몇 인치였었잖아요.
예. 예, 팔 점 이, 어, 예, 하여튼, 예.
여기서 이제, 어, 많은 정보가 다 그대로 나오고요.
예.
그리고 뭐 어떤 영상물이라든지 그런 구현하는 데에서는 월등히 싼타페 대비 뛰어납니다.
예. 그리고 이 기어레버 주변의 수납 공간은 어때요?
기어레버는 이 뒤에 싼타페보다 버튼이 많진 않아요. 여기는 이제, 어, 그 limit, 속도 limit가 있고요.
예.
그리고, 어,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정도인데 이제 수납, 네, 수납 공간은 S, 예, 에스유브이답게 크고 깊고, 어,
예. 공간은 어, 꽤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거기도 깊고요. 예. 예. 에스엠식스 같은 그런 그 숨겨진 그건 없더라고요.
아, 네네네, 네, 그건 없습니다.
아, 수납 공간, 예, 예, 예. 예.
하지만 뭐 이런 글러브 박스 공간도 훌륭합니다.
예.
예.
전반적으로 보면은, 어, QM6 이 실내 소재는 싼타페보다 좀 떨어지고, 공간은, 음, 아, 그러니까 일 열의 공간은 좀 비스무리하고, 예.
예. 소재 활용 같은 부분이 살짝 아쉬운 건 사실이에요.
예.
Left behind. I wanted you to know you're always sharing.
예, 제가, 어, 맡기긴 한데, 이 오디오 음질은 싼타페보다 조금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운전하는 시트에 딱 맞춰놓고 앉았습니다. 어, 이 열 시트의 무릎 공간 어때요?
지금 주먹 한 개, 두 개 들어갈 공간이 남고요.
예.
그리고 머리 공간은 주먹 한 개 반 정도.
한 개 반 정도요.
네네.
그 조금이라도 헤드룸을 확보하려고 이 위를 파놨어요. 그런 부분도 뭐 최대한 뽑아내기 위한 노력인 것 같고요.
예. 시트 포지션은 일 열보다 조금 높은 것 같죠?
네네.
예.
높아서 그래서 오히려 이 열에 앉았어도 어떤 그 앞을 내다보는 데에 방해가 없습니다.
예, 쿠션은 어때요?
그런 부분이 좋은 것 같아요.
이 열 시트 쿠션.
쿠션은 앞이랑 큰 차이는 없어요. 근데 이제 주행 중에 앉아보진 않았기 때문에 어, 몸이 얼마나 놀지는 지금은 말씀드리기가 어, 문-, 어렵겠습니다.
예. 예. 이 열, <clears throat> 종합해보면 이 열 공간은 충분한데 단점으로는 이 큐엠식스는 이 열 시트의 어, 등받이 각도를 조절을 못하는 게 좀 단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reclining 기능이 없죠.
예. 이재린 기자가 지금은 이제 싼타페의 이 열에 앉았습니다. 이 열 공간 어때요?
체감하는 공간은 무릎, 머리, 그리고 이런 어깨 공간까지 큐엠식스보다 조금 더 넓거나 비슷한 수준입니다.
예. 예. 근데 무릎 공간은 어떻게 큐엠식스가 더 넓은 것 같은가요?
아까 눈으로, 눈대중으로 봤을 적엔 큐엠식스가 더 넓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지금 제가 가늠할 수 있는 수단이 주먹밖에 없어서 이렇게 비교를 하면은 같습니다.
예. 예. 아, 같아요. 예. 싼타페의 경우에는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열 시트를 뒤로 굉장히 많이 눕힐 수가 있죠.
예, 예.
예, 요게 좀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예, 지금 최대한 눕혔죠, 이재린 기자가.
눕히는 것과 그리고 세우는 건 뭐 얼마든지 이건 폴딩까지 가능하니까요.
예. 그리고 이 열, 이, 이 이 열 도어 열리는 각도는 큐엠식스가 좀 더 크게 열리는 것 같긴 해요.
아까 상품 설명을 할 적에 앞문 앞쪽 문이 칠십 도, 뒷문이 칠십이 도 열린다는 설명이 있었습니다.
예. 예. 시트의 편안함은 어때요?
아, 그건 아까 운전석에서 느꼈던 것처럼 음, 싼타페가 좀 더 좀, 조금이라고 하기에는
예. 예. 차이가 많이 나는군요.
네, 차이가 많이 납니다.
예.
가죽의, 어, 소재도 그렇고 여성분들 핸드백 만져보면
예.
그냥 직감적으로 우리가 느끼잖아요. 그 가죽의 조, 좋음, 나, 조, 가죽의 질로 야 이거 뭐 몇백만 원짜리네, 뭐 아니면 뭐 좀 중저가네, 그런 느낌이 되게 쉽게 와요.
예, 예. 예.
그래서 싼타페가 좀 더 고급
스럽다는 느낌을 받는군요.
같습니다.
트렁크 비교를 해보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싼타페는 이 트렁크 폭이 넓어요.
네,
그 큐엠식스에 비해서. 큐엠식스 비교해보면은 이렇게 좀 대번에 좀 차이가 있죠. 이, 이 트렁크의 폭이.
맞습니다. 옆에 안쪽에 보면은 휠 하우징 쪽이 많이 손해를 본 것 같아요.
예.
예. 그리고 아래를 보여드리자면 큐엠식스는 요렇게 이 스티로폼 밑에 이제 스페어 타이어가 들어있고요.
예, 스페어 타이어. 예.
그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게끔 해놨습니다. 그 반면에 싼타페는 칠 인승이라서 밑에는 앞에는 어, 접을 수 있는 시트가 들어있고요.
예. 예.
여기는 마찬가지로, 아, 이거는 그 가림막입니다.
예.
트렁크 냄새나는 물건들 냄새 올라오지 못하게. 그리고 칠 인승이라서 소화기와 얘는 리페어 타이어가 아니라 puncture kit가 들어있고요.
예. 예, 그리고 보면은 이, 이 이 열, 싼타페는 이 열 시트만 사용을 했을 때 이 트렁크의 폭도 좀 더 긴 것 같아요.
네. 네네.
큐엠식스에 비해서.
맞습니다.
예.
짐을 실을 적에 우리가 여기에 턱이 있으면은 좀 더 높이 들어서 내려놔야 되잖아요.
예.
근데 두 차 모두 바닥을 평평하게 깎아놔서 짐 싣는 데는 전혀 불편함 없을 게 쉽게 해놨습니다.
예, 디자인 됐군요.
네.
QM6 시승회 마치고, 어, 이제 돌아감, 돌아갑니다. 돌아가면서, 어, 주행 느낌 잠시, 어, 말씀을 드려, 말씀드려 볼게요. 두 차. 아무래도 근데 이게 그때 소나타 말리부처럼 이렇게 시간을 많이 들여서 하는 비교 시승은 아니라서, 어, 그냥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이재린 기자는 이제 자기 차 타고 가서 저 혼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이 공회전 소음, 아무래도 공회전 소음에 이제 민감하실 텐데, 어, 공회전 소음 두 차를 비교를 해보면, 어, 이 싼타페가 더, 싼타페 이 점 이가 더 조용해요. 공회전 소음은. 그리고 공회전 소음도 더 조용하고, 조용하지만, 어, 뭐라 그럴까, 이게 회전 질감도 싼타페가 더 좋습니다. 싼타페의 경우에는, 어, 그, 그러니까 큐엠식스에 비해서 전반, <clears throat> 전반적으로, 어, 이렇게 좀 방음을 좀 이렇게 많이 했어요. 그래서 그런 점들이 그 정숙성에 좀 차이를 많이, 어, 좌지우지 하는데, 어, 큐엠식스와 이 싼타페는 그 차이가 좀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주행 안정성이란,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일반적인 코너에서 일반적인 속도로 이제 이렇게 돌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동일한 데서는 큐엠식스가 차의 그 쏠림이 이렇게 훨씬 덜해요. 지금 싼타페의 경우에는 이 양옆으로 이렇게 좀 출렁출렁 되잖아요. 양옆으로 이렇게 많이 좀 쏠리는데 QM6 같은 경우에는, 어, 하체가 좀 더 단단해서 지금 동일한 코너를 동일한 속도로 이렇게 비슷하게 돌면은 싼타페가 좀 더 이렇게 좌우로 더 이렇게 많이 차체가 좀 기울어지고 그렇습니다. 어, 근데 꼭 그게, 어, 또 이렇게 회전 성능과 또 그대로 비례를 하는 건 아니거든요.
팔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싼타페의 경우에는 제가 이미 싼타페 시승기에서 이제 보여드렸다시피, 어, 회전 성능이 굉장히 괜찮고, 그러니까 이렇게 기울어지는 것과 달리 막상 이런 코너를 또, 어, 가속 페달을 밟으면서 돌 수가 있거든요. 큐엠식스 같은 경우에 제가 동일한 조건에서 운전을 안 해봤기 때문에, 어, 어떻다라고 할 수는 없어요.
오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그걸 그때. 근데 지금 같은 이렇게 일반적인 코너에서만 보면은, 어, 이 큐엠식스가 확실히 좌우의, 좌우 roll, body roll이라고 하죠. 그거에 이제 흔들림은 좀 덜한 게 맞습니다.
오백 미터 앞 팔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반대, 그리고,
삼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그리고 다른 부분을 또 말씀을 드리면, 어, 이제 승차감 같은 경우에 승차감 같은 것도 역, 역전이 돼요. 승차감은, 어, 이 싼타페와 큐엠식스가 좀 차이가 좀 많이 있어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예를 들면 동일한 그 과속 방지턱을 넘을 때 이, 예, 좀 차이가 그때 좀 많이 생겨요. 싼타페는, 어, 그 동일한 과속 방지턱 넘을 때 되게 부드럽게 충격을 되게 잘 흡수하면서, 흡수하면서 이렇게 잘 넘어가는데, 큐엠식스의 경우에는 제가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어, 뭔가 이렇게 여진도 남고 일단 그 댐퍼 스트로크도 좀 짧아서, 어, 좀 충격이 상대적으로, 어, 운전자 또는 승객에게 좀 이렇게 많이 전해지는 편이에요.
잠시 후 팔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 까지.
그래서, 어, 이 승차감 면에서 보면은 이 싼타페가 보편적인 시각에서, 보편적인 게 사실 좀, 보편적이란 말이 사실 좀, 어, 애매한 표현이긴 한데, 어, 그러니까 제 기준으로 보면은, 어, 이, 이 승차감 면에서는 싼타페가, 어, 큐엠식스보다 월등히, 어, 우수합니다. 두 차를 비교를 할 때 아무래도 가격까지 감안을 해야죠. 참고로 제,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이 싼타페 알 이 점 이는, 어, 칠 인승의 사 더블유디 그리고 Exclusive Special trim에, 어, 모든 옵션이 싹 다 들어가서 가격이 사천이백팔십팔만 원입니다. 그리고 제가 좀 전에 그 시승회 때 탔던 큐엠식스의 경우에는 그 차 역시도 가장 높은 트림에, 어, 풀옵션 사양이고, 그래서 가격은 삼천팔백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두 차가 약 사백팔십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 거죠. 그러니까 비교하실 때 두 차의 가격도 이제 같-, 차이도 같이 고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전반적으로 보면은, 어, 전반적인 상품성은, 어, 싼타페가 좀 더 좋아요. 제 취향, 그러니까 제 기준으로에서는 싼타페가 조금 더, 더 상품성이 있다고 느껴집니다. 물론 이건 이제 제 취, 제 취향이고, 어, 사람이 느끼는 건 다 다르기 때문에, 어, 본인의 그, 본인의 판단에 맞춰서 구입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이제 답답하잖아요. 비교, 명색이 또 비교 시승기인데. 그래서, 어, 단도직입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어, 제가 다음에 황희정승 유적지 어르신 만나면, 어, 싼타페 사시라고, 싼타페가 더 낫다고 <laughs> 말씀을 드릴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진짜로 농담이 아니라 어, 이 차 사실 때 보통 이게 여러 대 같이 비교를 하실 거잖아요. 근데 어, 이건 꼭 시, 차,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꼭 시승을 해, 해보셔야 돼요. 왜냐하면은 어, 사실 뭐 저처럼 뭐 별로 이렇게 공신력도 없는 뭐 이런 저기 리뷰, <laughs> 리뷰어가 리뷰하는 말 사실 들을 게 없거든요. 그러니까 어차피 차를 사면은 제가 타-, 제가 타는 게 아니라 직접 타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본인이 직접 조-, 본인이 좋아야 돼요. 타보고서. 그러니까, 어, 바쁘시더라도 꼭 매장에 가셔갖고 최소한 이렇게 앉아라도 보시면 이 대략 감이 와요. 그러니까 이 차가 좀 나한테는 좀 더 맞겠다. 그리고, 그리고 가격도 같이 이제 고려하시고 맞겠다. 그리고, 어, 또 시승도 저는 반드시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차를 구입을 하실 때. 그래야, 어, 보통 후회도 하시잖아요. 차 사시고서. 그래야, 어, 혹시 있을 수, 발생할 수 있는 후회도 이제 최소화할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사실 남의 말을 사실 별로 들을 필요가 없어요. 뭐 저 인터넷, 인터넷 댓글도 믿을 필요가 없고, 어, 저처럼 뭐 별로 이렇게 이름도 없는 <laughs> 한상기가 하는 말도 사실 믿을 게 없고요. 그냥 대략 참고만 하시면 돼요. 이렇구나라고. 그래서 저는 이 차 다 비싼 차 사시는 거잖아요. 삼천만 넘는 차 타, 사시는 건데, 그래서 꼭 구입을 하실, 하실 때는 매장에 가셔서 앉아보시고 시승도 꼭 해보시고 그러라고 꼭, 어, 추천을 드립니다. 예, 이로써 큐엠식스와 싼타페의 간단하게 비교 시승기를 마치겠습니다.